안녕하세요. 루나틱 사이클링입니다. 자전거를 시작하면 한 번쯤 bonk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마라톤 선수들이 말하는 30km의 벽, 사이클 선수들이 말하는 hitting the wall, 일명 bonk라는 단어는 운동을 잘만 하다가 갑자기 에너지가 바닥으로 떨어지면서 마치 기름이 떨어져 시동이 꺼진 자동차 마냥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비리비리되는 상황을 말합니다. bonk는 체내 글리코겐 저장량이 고갈되어 발생합니다. 우리가 먹은 탄수화물은 위와 소장을 거쳐 포도당으로 분해되어 혈액 속으로 흡수되는데, 이에 맞춰 췌장에서는 인슐린을 분비해서 포도당이 에너지로 사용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때 쓰고 남은 포도당은 글리코겐으로 근육과 간에 저장되고, 그래도 남은 포도당은 지방의 형태로 복부 등에 저장됩니다. 라이딩을 시작하면 몸은 우선 혈중 포도당을 꺼내 쓰고, 이후 지방과 글리코겐의 비율을 조정하면서 고강도로 갈수록 글리코겐의 소모량을 늘려나갑니다. 그러다가 약 2시간 뒤 일정 수치 이하로 글리코겐이 감소하면 육체적으로는 극도의 피로감, 어지러움, 메스꺼움이 발생하고 정신적으로도 집중력 저하, 의욕 상실이 발생하게 됩니다. 라이더는 더 이상 라이딩을 지속할 수 없게 되고, 대회라면 DNF, 투어 중이라면 혼자 뒤떨어져 민폐를 끼치게 되고, 혼자 라이딩 중이었다면 사고 위험에 급격히 노출되게 됩니다. 이를 방지하고자 저를 포함한 숙련된 라이더라면 거의 대부분 에너지젤, 일명 파워젤이라 부르는 탄수화물을 챙겨 나갑니다. 한 포에 110칼로리, 27g의 탄수화물을 보충해줄 수 있는 이 에너지젤은 저강도 라이딩에서는 1시간, 고강도 라이딩에서는 30분 이상 글리코겐 저하를 막고 운동을 지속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혹시 살을 빼려고 하시나요? 그렇다면 더욱 주기적인 에너지젤 섭취가 권장됩니다. 다이어트가 목적이라면 20-30분 내외의 고강도 훈련보다는 2시간, 3시간 장거리 라이딩을 주로 하실 텐데, 지방은 아직 태울 저장량이 넘치도록 있는데 체내에 글리코겐이 고갈되면 몸은 작동을 멈춥니다. 밥을 안 먹고 계속 운동을 한다는 것은 몸이 전시 상황, 위급 상황이라고 느끼게 만드는 것과 똑같습니다. 지방을 원활히 태워서 에너지를 만들기보다는 지금 당장은 움직임을 최소화하고 밥은 언제 먹을지 모르기 때문에 몸은 가능한 에너지를 아끼고 보존하려고 합니다. 운동 중 주기적으로 에너지젤을 섭취한다면 뇌가 지금 안전한 평시 상태라고 인지하고 입으로도 계속 포도당이 들어오기 때문에 마음 놓고 지방을 열심히 태워 에너지를 생성하게 됩니다. 지방 감소, 칼로리 소모, 여기에는 일정 수준의 에너지 공급이 뒷받쳐줘야 하는 것이죠. 많고 많은 탄수화물 종류, 초콜릿도 있고 음료도 있고 빵도 양갱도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에너지젤을 필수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바로 편리성. 떡은 뜨거운 햇살 아래 한두 시간이면 상할 수 있습니다. 김밥이나 주먹밥도 마찬가지이죠. 초콜릿도 다 녹아내립니다. 하지만 이 에너지젤은 햇볕 좀 받았다고 상하지 않아요. 심지어 오늘 가지고 나갔다고 해서 꼭 먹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잘 가지고 와서 다음 라이딩 때 또 가지고 나가도 되는 음식, 에너지젤 말고 이게 또 있을까요? 운동 중에는 소화 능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체내 모든 에너지가 몸을 움직이는 데 포커싱 되기 때문에 소화를 위해 위나 소장으로는 피를 보내지 못해서 소화가 둔합니다.
그래서 밥을 든든히 먹고 출발한다면 아마 라이딩 정말 힘드실 거예요. 훈련 수준에 따라 권장되는 30g에서 60g의 시간당 탄수화물 섭취량을 편리하게 맞추기 위해서라도 에너지젤은 필요합니다. 오늘 루나틱 사이클링에서 2024년 마지막 파워젤 공동구매를 가져왔습니다. 시즌 오프 공동구매이기 때문에 할인율도 역대급. 그동안 그 어떤 공동구매에서도 볼 수 없었던 네, 한 포에 800원대 놀라운 가격. 하지만 유통기한은 정말 넉넉한데요. 내년 12월 26일, 2025년 내년 연말까지 드실 수 있으니까 사실 내년 먹을 에너지젤 오늘 세네 박스 사두고 하나하나 먹으면 진짜 충분할 것 같습니다. 한 박스에 24포 2만원이니 두 박스 사면 약 50개에 4만원. 거기에 3만원 이상 무료 배송까지 받아갈 수 있으니까 와, 이거 내년에 먹을 파워젤 미리미리 챙겨두시길 바랍니다. 기간은 오늘부터 목요일 자정까지, 한정 수량이라 다 팔리면 오늘이나 내일도 마감될 수 있고 3만원 이상 무료 배송 조건 받아왔습니다. 아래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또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정보 들고 오겠습니다. Good morning ride safe, 루나틱사이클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